아니야, 나한테
네, 알려줄게.
할리갈리.
네, 대결, 할리갈리 대결입니다.
네. 누가 이길까? 진짜 웃기네.
궁금하시죠?
네.
왜 안 해?
하고 있잖아.
아, 두 개, 두 개 나왔는데. 똑같은 거 나오고 있는데 왜 안 해?
야! 야! 아! 아! 아!
왜?
이제.
아, 얘한테 주면은 나 깨어날 수 있는데, 한 명.
어?
내가 태어날 수 있지. 건우가 제일
빨리, 빨리 졌지니까. 20개 넣어.
늦게 준 사람이.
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닙니다. 어, 예!
야, 나지!
아, 나! 진짜 아깝네.
내가 못하고 있잖아.
아, 나야! 아, 나잖아! 아, 나잖아, 좀!
어허.
진짜.
동점인걸요. 네, 현빈이는 21, 20, 23.
아니야, 너 쓸데없다고.
야, 내가 졌어.
내가 졌대로. <laughs> 빨리 해. 빨리 해.
이거는 모두 없으면 그녀를 발휘하세요.
뚜뚜뚜뚜. 뚜뚜뚜.
뚜뚜. 아니지, 아니겠지.
어.
아니야, 네가 할 거야.